안녕하세요. 주식농부 소부장입니다. 오늘부터 매일매일 저의 주식 매매일지를 올리려고 합니다. 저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라 업무 중에 주식을 볼 수 없는데요. 그래서 영웅문 매수 매도 시세 감시를 처음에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감시 가능한 종목이 백 종목밖에 되지 않아 여러 증권사를 돌아다니다가 플루투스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루투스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대신증권을 기반으로 한 사설 프로그램이고 사백 종목까지 감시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주식 단테님의 농사매매와 박스권 매매가 제 성향에 맞아 이를 바탕으로 주식을 지금 일 년 육 개월째 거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월요일 매매일지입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은 한국석유, 동일제강, 까뮤이엔씨, 나인테크, 일승, 오비고, 하이즈항공, 한국경제티비, 넥스턴바이오, 남성 총 열 종목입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은 한국전자금융, 카나리아바이오, 엠피씨, 동양, 한국파마, 엔에프씨입니다. 오늘 매도된 종목 중 동양은 비중이 커서 본전의 절반 매도해 주었습니다. 나머지는 삼에서 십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습니다. 이월 현재 칠십삼만 원가량 수익이 났고 주식 투자 현금 비중은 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금 지수가 높다고 판단되어서 십팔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유한 주식 종목 수는 백삼십일 종목이고 오늘은 십이만 원가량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농부 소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